네, 저희 세 절 이제 말씀인데요. 한 목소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절부터 15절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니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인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리라. 아멘. 네, 주일 예배 함께 하시는 모든 청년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다시 한번 믿음순 성장반 또 이렇게 수료하신 분들 축하를 드리고요. 이렇게 은혜 간증해 주신 예지 자매님도 감사를 드립니다. 네, 공동체와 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하고요. 말씀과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이렇게 기도드립니다. 다시 한번 예진 자매 모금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서 창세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시리즈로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자의 후손 예수님의 구원에 대해서 함께 나눔하였었죠. 나뭇잎으로 가릴 수 없는 수치와 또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덮어주시기 위해서 여자의 궁극적인 후손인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단의 머리를 깨시기 때문에 이 복음을 매일 선포하고 누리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될 것이다라고 이제 권면을 드리고 무기를 하나씩 드렸는데요. 어떻게 은혜를 누리셨습니까? 사단 마귀가 주는 여러 가지 공격 가운데 사단의 머리를 깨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매일 선포하실 때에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고요. 우리가 눌려있는 죄와 상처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았습니다. 두 아들의 이름을 아시나요? 네, 두 형제인데 아시죠? 네, 가인과 아벨 <laughs> 이제 두 형제입니다. 가인과 아벨. 가인이 이제 형이고 아벨이 동생입니다. 성경은 아벨을 이제 양치는 목자로 소개를 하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로 이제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추수 때가 되어서 두 형제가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는 그러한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등장을 하는데요. 형제는 각각 무엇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까요? 이제 가인은 농사하는 자니까 땅에서 거둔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고요. 아벨은 양을 치는 자이기 때문에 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이제 드리는데 그 과정과 다르게 결과가 완전 달라요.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와 받지 않으시는 제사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린다고 했을 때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있고 받지 않으시는 것이 있으시대요. 왜 그럴까요? 뭐 구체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큰 맥락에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완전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인격적인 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어떤 것은 받으시고 또 어떤 것은 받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성도된 우리는 하나님께 많은 것을 드립니다. 막 시간도 드리고요, 막 삶을 드린다는 고백도 하고 헌금도 드리고 예배도 드립니다. 그런데 다시금 기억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게 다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제사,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재정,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셔서 우리가 부족하게 또 작은 것을 막 이렇게 중심을 다하여서 드리면은 기뻐하시면서 받으시죠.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신 분이시고 인격적인 분이시고 중심을 보시는 분이셔서 하나님께 드려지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본문과 관련해서 또 예배에 대해서 좀 묵상을 할 때마다 재활용이 생각이 나거든요. 재활용하는 거. 오늘도 이제 구단지에서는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재활용을 합니다. TMI로. 근데 재활용 그 소위 비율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아세요? 예전에 한번 나눴던 것 같은데 재활용을 만약에 10개를 우리가 내면은 몇 개 정도 진짜 재활용이 될까요? Up down 오랜만에. 몇 프로가 될까요? 50%? 10%? 재활용 안 하세요? 네. 재활용이 되는 비율을 보니까 30% 정도 된대요. 그래서 뭐 이 결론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10개를 하나님께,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죠. 10개를 <laughs> 재활용을 하면은 10개 중에 3개만 진짜 다시 재활용해서 짠 해서 사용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10개를 이제 재활용하게 되면은 7개는 일반 쓰레기통으로 다시 가게 되는 거죠. 즉, 재활용하지 못할 정도로 망가진 쓰레기인 것입니다. 이런 원리를 좀 생각할 때 예배가 생각이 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혹은 삶을 드리는 것, 또 많은 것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원리가 생각이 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인과 아벨의 제물의 차이가 무엇이 있을까 성경을 보니까 크게는 이제 두 가지 차이가 있어 보여요. 아벨은 양을 드렸고 가인은 곡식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제사는 히브리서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피가 꼭 필요하니 곡식을 드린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겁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면은 제사의 종류 중에 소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소제는 무엇을 드리는 거죠? 곡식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럼 곡식으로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결론이 되는 것입니다. 제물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죄를 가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직관적으로는 죄를 가리는 제물로서 곡식을 드린다는 것 자체가 1차원적으로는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동물의 제사가 아닌 소제를 받으시는 것은 은혜로 받아주신다는 어떤 사랑의 표현이기도 한 것이죠. 어쨌든 제물의 종류는 문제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종류는 문제가 아닌데 이러한 디테일의 차이가 있어요. 본문 말씀 가운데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께 드렸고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드렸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차이가 보이셔요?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 즉 가장 좋은 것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뭐 특별한 제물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지 않고 그냥 뭐 제물을 가져왔다라고 소개되어 있죠. 그래서 다른 번역들을 봐도 가인은 뭐 특별히 구별되게 좋은 것을 가져왔다는 것보다는 그저 마음 없이 가져온 그냥 저스트 제물일 뿐이에요. 그래서 막 우리 표현으로 요즘 오다 주었다 느낌 같아요. 그래서 오다 주었다라는 거는 사실 이제 츤데레적인 표현에서는 굉장히 감동이 되지만 진짜 오다 주운 건 아무도 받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23장 보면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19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곡식도 하나님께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한다. 아벨이 이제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고 해서 가장 좋은 것을 이야기했는데 곡식이라고 해서 오다 주었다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한다는 것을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이 외적인 것이 신자된 우리의 중심을 완전히 증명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외적인 것이 우리의 중심을 증명하기도 합니다. 동의하시나요? 우리의 외적인 어떤 행동이나 표현들이 우리의 중심을 완전히 증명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외적인 어떤 표현이나 형식이 우리의 중심을 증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벨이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린 것은 좋은 것을 드리고자 하는 하나님을 향한 아벨의 뜨거운 마음이 녹아져 있는 것이고요. 가인이 저스트 제물, 오다 주었다 식의 제물을 하나님께 드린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하지 못한 그의 신앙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제물과 제물 드리는 사람은 세트입니다. 뭐라고요? 제물과 제물 드리는 사람은 연결돼 있어요. 세트로 이제 연결됩니다. 4절 하반절과 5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볼까요? 4절 하반절과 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더라.
이 말씀 가운데 이제 캐치를 하셨나요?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세트로 묶으셔요. 아벨과 그의 제물. 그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으나라고 하지 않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라고 이야기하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가 아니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즉 세트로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금 외적인 것이 우리의 중심을 증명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맥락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을 세트로 묶으셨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을 세트로 묶으셨습니다. 그리고 결론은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서 먼저는 이제 우리가 또 오해하지 않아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 그러면 꼭 이제 뭐 소위 객관적으로 혹은 이제 세상적 기준에서 비싼 것을 드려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이 생길 때 꼭 그것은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성경 전체를 통하여서 중심을 보시고 또 신약에서는 두렙돈 헌금한 과부의 헌금을 너무나도 기뻐하시며 이 여인이 최고로 잘 드렸다, 좋은 것을 드렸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중심을 보십니다. 네, 우리 삶도 마찬가지죠. 제 얘기를 이제 잠깐 해보면요. 제 이제 거실 TV장에는 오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오렌지색 탁상 시계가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오렌지색 탁상 시계예요. 그래서 몇 년 전에 한 이제 중학생이 졸업을 하면서 목사님 너무 감사했다고 편지를 써주면서 용돈으로 한 몇천 원짜리 작은 플라스틱 시계를 사주었습니다. 그 청년 요즘은 이제 교회를 잠깐 떠나 있는데 그 시계를 이제 볼 때마다 굉장히 사실은 이제 저가의 시계인데 너무 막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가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이 담긴 그 진심과 그 중심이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도 그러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꼭 뭐 객관적인 소위 단가가 높은 고가의 어떤 제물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양의 첫 새끼를 드리는 아벨의 중심과 또 양의 첫 새끼를 가장 좋은 것으로 드리는 아벨의 그 마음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아벨은 너무 이쁘고 오다 주운 것 같은 그저 one of 곡식인 가인의 곡식과 구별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제 표현하신 것이죠. 근데 그 문제는 이 다음입니다. 제가 이제 요즘 최근에 이제 청년들 만난 청년들과 자주 했던 이야기가 이거 같은데, 문제는 이제 T moment예요. 뭐냐면 화나는 일이 있을 때 우리 보통 어떻게 반응하죠? 화나는 일이 있을 때 야, 걔는 왜 그러냐라고 하면서 우리는 이제 본능적으로 그 상대방으로부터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어떤 이제 습성이 있죠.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제 걔는 왜 그렇게 행동하지라는 질문을 걔는 나한테 왜 그렇게 행동하지? 내가 잘못한 게 있나 보다 메타인지 빡 하는 게 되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을 탓하는 것에서 뛰어넘어서 걔가 나한테 왜 그러지? 내가 좀 뭐 잘못한 게 있나 보다 메타인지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는 이제 잘못이 쌍방인 경우가 대다수이고 좀 재수 없을 때는 상대방의 과실이 이제 100%일 때가 종종 있지만 자주 우리한테 잘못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걔는 왜 그런가 해서 걔는 왜 그러지? 내가 잘못한 게 있나 보다 하는 것이 삶의 균형의 출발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으면은 일반적인 가인의 반응이 어떠해야 하나요? 가인이 자신의 생각과 소견대로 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안 받으셨어요. 그럼 가인이 어떻게 반응해야 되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건데. 일반적인 반응은 이제 가인이 나한테 문제가 있나 보다, 하나님이 안 받으시네? 라고 하고 회개하고 자신의 삶과 제물을 재정비를 해야죠. 그게 일반적이죠. 동의하십니까? 근데 가인의 반응이 이래요. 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5절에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지라 어떻게 해요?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다고 아, 내가 회개해야 되겠구나라는 반응 대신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습니다. 다시 상식적으로는 이 5절 말씀 이렇게 바뀌어야죠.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죄송해서 안색이 변하니라고 <laughs> 이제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가인은 하나님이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고 분하며 안색이 변합니다. 여기서 가인의 정체가 드러나요. 가인의 정체는 무엇이죠? 자기 자신이 살아계신 하나님보다 옳은 것입니다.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지지난주에 나눴던 선악과의 열매이죠. 내가 내 속에 오늘 옳은 대로 내가 생각하는 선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안 받으셨을 때 회개하기보다는 내가 옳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분하여 안색이 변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내가 하는 것은 다 옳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거부해? 내 제사를 안 받으셔? 감히 나를? 이라는 말도 안 되는 태도를 취하죠. 하나님도 내가 판단하는 것입니다. 대박이지 않습니까? 가인이 하나님을 판단해요. 근데 대박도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혹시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는 청년들 중에 기도 한두 번 하다가 내 뜻대로 좀 안 이루어지니까 나 이제 기도랑 <laughs> 이제 손절하겠다 하는 청년들 가끔 계시죠. 근데 기도하다가 이제 내 뜻대로 응답이 없어서 기도 안 하는 청년들 마음속에는 사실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셔? 하나님께서 감히 내 기도를 안 들어주셔? 내 기도는 심지어 완벽한데 문제가 없는데 내 기도는 선한데 라는 교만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무서운 거죠. 무엇의 결과입니까? 선악과의 결과입니다.
분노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는 선악과 열매를 먹은 결과로서 이러한 사회에 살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이 폭력과 살인과 분노가 가득한 이유는 여전히 악한 세상 속에서 개혁해야 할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우리 개인의 문제로 볼 때에는 궁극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나는 옳은데 사회는 그렇게 내 뜻대로 안 되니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끊어야 하는 것이 청년들의 어떤 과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분노한 가인은 결국 그 분노를 자신이 분노를 표출할 수 있는 약자인 아벨에게 쏟습니다. 분노는 아래로 향하게 돼 있어요. 아벨에게 쏟아서 결국 동생을 죽이는 살인이 벌어집니다. 8절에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새 번역을 한번 볼까요? 8절에 이렇게 합니다. 가인이 아우 아벨에게 말하였다. 우리 들로 나가자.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였다. 동생한테 들로 나가자 하여서 아벨을 쳐 죽입니다. 첫 번째 살인이 일어나는데, 그리고 살인의 결과를 성경은 두 가지로 소개합니다. 12절 보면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이것이 가인의 살인의 죄의 결과이거든요. 12절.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의 피가 땅에 흘러갔기 때문에 가인은 밭을 갈아도 효력이 없고 땅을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방황하는 자가 되었는데 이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다시금 죄의 결과 두 가지는요. 열심을 내어도 열매가 없는 것, 그리고 떠돌면서 경쟁하고 남의 것을 뺏는 인생, 이 두 가지 절망이 가인의 죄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죄의 결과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해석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인간적인 열심을 아무리 내어도 열매가 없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럴 때는 어떤 측면에서는 이제 때를 기다려야 하는 측면도 있지만 가인의 이런 과정들을 볼 때 열매가 없을 때에는 회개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가인의 피가 뿌려진 땅에 열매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인은 이제 땅을 피하여서 떠도는 인생이 되었는데 이 떠도는 인생이 될 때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경쟁하는 삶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회가 협력하여서 시너지를 내는 그 기본 가치를 추구하지 않고 경쟁하는 사회가 되고 또 남을 소위 짓밟고 올라가는 사회가 디폴트가 되는 것은 이 가인의 죄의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윈윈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죽이고 올라갈 수 있는 그 구도를 만든 것이 가인의 죄의 결과인 것이죠.
이러한 결과 속에서 가인의 반응은요, 심히 두려워합니다. 13절 14절 말씀에 제가 읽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네, 이러한 치열한 죄의 결과와 그로 인한 가인의 두려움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유리하는 자로서 내가 죽임을 당할 것이다라는 두려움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가인은 두려워합니다. 이런 과정들을 볼 때 먼저는 죄의 삯이 다시금 사망이구나, 죄로 인하여서 많은 것이 깨어지고 우리 가운데 두려움을 주는구나라는 죄의 실체를 보고 엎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복잡하고 치열하고 두렵고 불안한 죄의 현장들 속에 아주 먼 옛날 하나님의 사랑은 이러합니다. 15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읽었던 말씀인데 15절입니다. 함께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리라. 죄의 결과로서 유리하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을 걱정하는 가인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이죠? 15절 상반절 보니까 그렇지 아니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죠. 가인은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다. 성경에 이제 7이라고 하면은 완전수를 의미하죠. 그래서 가인을 죽이는 자는 완전한 벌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표를 주셔서 가인을 친히 보호하시겠다고 말씀하셔요. 네. 그래서 죄와 함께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는 죄는 싫어하시지만 이렇게 죄인된 인간을 뜨겁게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자의 후손을 통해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가인도 감싸시는 은혜를 베푸는 것이죠. 근데 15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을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을 것이다. 걱정하는 가인에게 그렇지 않을 것이다. 누구든지 너를 죽이는 사람은 7배로 복수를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가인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 15절에 특별히 우리말 성경에서 음성 지원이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것이다. 저는 목소리가 이제 sweet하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laughs> 최고의 sweet한 목소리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죄로 인해서 두려워하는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을 것이다. 7배로 갚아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사랑입니다.
그렇게 가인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고요. 이제 표를 주어서 너를 보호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표가 무엇인지는 사실 학자들마다 이제 의견은 다르지만요. 신약을 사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하여서 영생을 누리는 우리의 삶 속에 사단 마귀의 정죄와 권세로부터 자유케 되는 은혜가 주어지고 그 표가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가인과 다름없이 살인한 자와 같은 나, 그리고 분노와 질투, 불안과 거짓으로 가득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표를 주심으로 우리를 영원히 보호하시고 영원히 인도해 주신대요. 이 은혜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은혜의 표를 받고도 이제 오늘 본문 뒤에 말씀 본 청년들은 16절 말씀에 가인이 그럼에도 여호와 앞을 떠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표를 받고 또 은혜 가운데 거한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고요, 죄와 씨름하는 그런 삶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표를 받은 자들은 영원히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된 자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은혜를 생각하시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의 표를 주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감사와 평안 가운데 담대함 가운데 나아가자라고 결정할 수 있는 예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제물 드리는 자의 중심과 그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삶인가, 그리고 그런 그가 온전한 제물을 드리는가, 이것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는데 가인은 회개하기보다 분노를 일관하죠. 그래서 우리도 근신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의 삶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완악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표를 주심으로 보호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표를 받은 자답게 우리가 두려움과 또 완악함과 혹은 죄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표를 받은 자답게 담대함과 정결함을 가지고 이번 한 주도 살아가며 승리하는 모든 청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 두 번 인사하실 텐데요. 먼저는 좋은 예배자 되세요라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좋은 예배자 되세요. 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죄를 버리고 주님 바라보세요 인사하시겠습니다. 시작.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우리는 치열한 죄의 역사 가운데 여전히 살아갑니다. 은혜를 베푸시고 또 우리의 완악함을 버리는 모든 청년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머리를 깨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담대함과 정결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